자, 그 다음 41번 봅시다. 자, 얘도 지금 x 플러스 y랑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나와 있으니까 xy를 일단 구해야 되겠죠? 그래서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2xy, 얘를 이용해서 1은 3 더하기 2xy, 그래서 xy가 마이너스 1이라는 힌트 알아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7승을 구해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7승을 어떻게 구하는 게 제일 좋냐면 3승하고 4승 요 두 개를 곱하는 게 제일 나아요. 그러면 이제 x 7승 y 7승에다가 x 3승 y 4승 x 4승 y 3승 이렇게 남습니다. 그래서 요 놈을 이제 또 정리를 좀 해줘야죠. 어떻게 정리? X, y의 3승으로 묶으면 x 플러스 y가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럼 이제 우리의 문제는 요 두 놈이죠. 얘랑 얘를 구합시다. 자, 얘는 뭐 구하죠. 3승 공식 쓰면 되니까 x 플러스 y의 3승 요거 이용하면 되니까, 그래서 x 플러스 y가 1이니까 1은 x 3승 y 3승 더하기 3에다가 얘는 마이너스 1이고요. 얘는 1이죠. 그래서 x 3승 더하기 y 3승은 4 이렇게 나오겠네요. 다음 얘 보죠. 얘는 x제곱 y제곱을 제곱해서 만들어낼 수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2 xy의 제곱. 그래서 x제곱 y제곱이 3이니까 9죠. 그 다음에 더하기 이건 2죠. 그래서 x 4제곱 y 4제곱은 7 이렇게 됐습니까? 그래서 마무리. 이게 4고요. 얘가 7이니까 결국 얼마야 저게? 28. 2 x7 y7 그리고 xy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. 그리고 x 플러스 y니까 1 이렇게. 그래서 x7 y7제곱은 29 이렇게 되겠네요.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